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뽑기 대전쟁 냥코 뽑기 대전쟁. 오늘은 확정 날짜는 아닙니다만, 확정은 아닙니다. 확정은 아니지만 우리 마도카 마미, 어, 마도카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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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열다섯 장 영혼을 갈아 넣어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고, 오늘은 어, 확정 뽑기가 아니기 때문에 통조림 쓰지 않고, 그 다음에 초회 한정도 리셋됐죠? 초회 한정도 쓰지 않고 그냥 제가 모아놓은 레어 티켓만 가지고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다시 갈아 넣었습니다. 지금 열다섯 장 갈아 넣었고, 이번에 요거 다 해가지고, 아이 깜짝이야.
오이오이 미션입니다. 뽑기 해서 울슈레 일만원 슈퍼레어 천원씩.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좋아요. 일단은 빵빵빵빵빵. 어 걸음 많이 나오고, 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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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음이 느리다. 근데 이거는 따로따로 눌려 이게 안 되잖아. 이게 안 되지 않아요 이거? 이건 뽑을 때마다 이거 거, 걸음은 그냥 바로바로 하고 애들 애들만 냉장고로 보내야겠다. 이 더, 이 더러운 쿄코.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쿄코는 아니요. 어, 너 이 자식, 너 오늘 아주 그냥, 어, 너 이 자식 아주 그냥, 이, 아, 또 저번처럼 그래봐, 너. 어, 저번처럼 그러면 너 저기 또 갈아, 이렇게 갈아버린다. 어. 일단 협박을 해보고. 전부 쓰기? 전부 쓰기가 어딨어요? 아, 전부 쓰기로. 아, 걸음교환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영혼으로 갈아 넣죠. 어, 그럼 그 다음에 레어 티켓 몇 장 얻는지까지도 보니까 좋잖아. 어, 이렇게 하자. 그냥 레어 티켓 벌써 두 장 획득. 레어 티켓 두 장 획득했습니다. 걸음 갈아가지고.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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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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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열 장을 더 갈도록 하겠습니다. 뻥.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자, 하나만 더 나오면 세 장이다. 세 장. 레어 티켓 세 장 획득. 좋고요. 아, 아, 아이씨. 걸음을 놓쳐버렸잖아. 레어 티켓 세 장 얻었고요. 좋고요. 열 장 더 가로. 빵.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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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좋아. 그럼 네 장째. 그 레티 네 장째 얻었습니다. 걸음 갈아가지고. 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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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 좋아, 좋아. 레티 다섯 장 가자. 레티 다섯 장 가자. 좋아. 냉장고 하나 있으니까 레티 다섯 장. 레티, 아이고. 레티 다섯 장. 좋고요. 레티 다섯 장. 열 장 더 갈아. 영혼을 갈아! 갈아 넣어버려! 레티 다섯 장.
레티 여섯 장까지 가자. 일곱 장이면 더 좋고. 그렇지, 그렇지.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아씨. 어, 그렇지, 그렇지. 잘 나온다. 여섯 장, 여섯 장. 레티 여섯 장 추가요. 레티 여섯 장 추가. 어, 네 개 뽑아. 레티 여섯 장. 이거 네 개 다 나, 다 걸음 나와야 된다. 아, 아, 이거 뭐지? 어. 아, 이런 극혐 있나. 두 장? 오케이. 두 장은 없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총 열세 장, 열세 장입니다. 그러면은 저번에 열다섯 장 갈아엎었으니까 이번에 열세 장 뽑으면은 스물여덟 장. 어, 이제 영혼을 다 갈았습니다. 양, 냥코 티켓 구십 장 이상 갈았고, 어, 영혼을 갈아가지고 열세 장. 그럼 총 스물여덟 장째 뽑는 겁니다. 어, 좋아요. 스물여덟 장을 뽑게 되는데 거기서 한 마리도 안 나온다? 어, 세이버 냄새 난다. 어, 세이버 냄새 난다. 어, 가자, 가자. 이게 또 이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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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혹의 손길을 다가 이게 널리는 그지 같은 클래스. 아, 초의 한정 열렸죠? 이거는 초의 한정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초의 한정은 확정 뽑기 때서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초의 한정은 버리고, 어, 오늘은 레어 뽑기 열세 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수라, 아수라, 마미타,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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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마미. 아, 가서 네 엄마 데려와. 가서 네 엄마 데려와라. 일단 넌 냉장고로 보내주겠다. 가서 네 엄마 데려와. 좋아요. 어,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세 장 정도로 버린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항상 뽑기란 한 이, 어, 딱 맞춰서 뽑는 게 좋기 때문에 세 장 정도로 버린다고 생각하고. 아수라, 아수라, 바로 갖다 나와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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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갈갈갈갈갈갈 갈아버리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저 뭐야, 어, 세 장까지는 버린다고 생각해야 돼. 어, 버린다고 생각해. 아수라, 아수라, 액땜이, 액땜이, 액땜이야. 어, 엄마 데려와. 엄마 데려와. 넌 일단 인질로 냉, 냉장고에 넣어주겠어. 어, 넌 이제 인질이야. 엄마 안 나오면 넌 간다. 넌 간다. 어, 엄마 데려와라. 어, 넌 냉장고에 일단 들어가 있어라. 하, 좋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어, 메인 스테이지가 열리는군요. 좋습니다. 자, 열 장입니다. 열 장 가도록 하죠. 가자. 하자! 가자, 아수라! 마마마탕! 마마마마!
메가 사야카! 그렇지, 나와줘야지. 어, 나와야지. 그러지, 그러지. 스물여덟 장을 영혼을 갈아서 뽑고 있는데 이거는 나와야 돼. 어, 됐다. 일단은 어, 평타. 왜냐면 아직 그 그거 뭐여, 그거 안 나왔잖아. 저거 뭐지? 일곱 번째 그 저기 마녀 그거, 어, 그거는 깼다 이제. 어, 그거는 깼다. 어, 만조크. 어, 여기서 만조크. 일단은 만조크. 왜냐면 일단 고스테이지 깰 어, 마녀 킬러가 있어야 되는데 어, 있으면 됐어. 예, 됐어. 됐어. 어, 다행이다. 어, 하나도 안 나온 줄 알고 똥줄 탔네. 어, 그래도 일러스트 좋아.
이걸 뽑아버리셨네.
아이고, 코바치님 만원 미션 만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미션 만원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어, 좋아요. 아홉 장 남았는데 이거 아홉 장 안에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어, 스물여덟 장 정도 뽑으면은 두 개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 에이, 기분이. 일단 여기서 뭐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느낌 좀 받게. 어, 어떤 느낌인지. 짠! 미키샤이카. 어, 이거 일 단인데도 옷에 색깔이 있어요. 과연 삼 단지는, 아, 삼 단지는 안 나오지 참. 어, 이 단일 때는 어떻게 더 화려하게 변할지. 어, 이런 그림체를 싫어합니다. 어, <laughs> 이런 그림체를 싫어하는데, 어, 애기, 애기 이런 거 싫어요. 어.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의 참전. 무슨 일이든지 적진, 직진 본능을 발휘하는 마법소녀. 체력 저하로 공격력이 상승하고 딱 한 번 살아남을 수 있다. 어우, 옵션 괜찮은데? 오, 이거 사거리만 좀 길어주면은 이거 그, 어우, 또 걔 생각 안 나. 주먹 겁나 커지는 애 누구야, 그거. 그, 그, 사거리 사백이에요? 아이고, 그러면 안 되겠네. 어. 그러면 안 되겠네. 어. 가네샤급은 아니네요. 가네샤급은 아니지만 어쨌든 공격력 상승 한번 살아남을 수 있다. 나쁘지 않아요. 이 옵션 나쁘지 않습니다. 나중에 그 뭐지? 원거리로 때리는 애 말고 앞에서 그 좀 피, 피통, 피돼지, 어, 피돼지 적들 나왔을 때 이런 애들 쓰면 아주 좋습니다. 어, 이런 애들 쓰면은 피돼지 썰어버린다. 아주 최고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주 더군다나 한번 살아남는다. 좋지 않습니까? 어, 메카 소녀 좀 보세요. 한번 살아남는 거 너무 좋잖아. 어쨌든 샤야카, 어, 샤야카 뭐야? 어, 어쨌든 자, 하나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걸렀어. 어, 설마 이 많은 울트라 슈퍼레어 다섯 몇, 몇 명이야? 여섯 명의 울트라 슈퍼레어 중에서 설마 샤야카 중복 나오는 건 아니겠지? 어, 그러니까 확정 뽑기 때 마미 마도카 둘 중에 하나 나온다. 어, 좋아 좋아. 이번 울트라 슈퍼레어 뽑기, 어, 이번 콜라보 아주 느낌 있어요. 어. 자, 다음에 바로 연속으로 나오진 않아요. 어, 연속으로 나오지 않으니까 이거 기대하지 맙시다. 짠. 음, 그렇지 그렇지. 엄마 데려오라고. <laughs> 어, 네 이모 말고 엄마 데려오라고. 어, 이모 말고 엄마다. 너도 너도 인질이야. 어, 어 뭐야? 어, 갑자기.
갑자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내가 너무 심한 말을 했니? 왜 이래? 왜 이래 핸드폰아 이러지 마. 내가 너무 심한 말을 했니? 이, 충격을 먹었나? 어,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정신 차려. 어, 어, 정신을 차렸습니다. 어, 이거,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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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너무 심한 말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드리면서. 음. 좋아. 이번에 이거 느낌 뭔가 이상해. 어, 뭔가 원래 이러거든요. 원래 스테이지 깰 때쯤에 한 번 이런 식 튕기고, 어, 요런 거 한 번씩 오잖아요. 어, 게이지 같은 거 한 번씩 오지 않습니까? 이거 다음에 울트라 슈퍼에 또 나올까봐 지금 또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또, 또 나온다고 지금 이렇게 멈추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수라! 뿅! 뿅! 아! 갈아버려, 이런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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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갈아버려. 자식이 지금 기분 딱 좋았는데 지금. 어, 기분 딱 좋았는데 진짜 이 자식이. 좋아. 우리 코마치님 오늘 지갑 한번 털어야지. 어. 코마치님 지갑 한번 털어 가자.
아수라! 코마치 지갑 다, 코마치 지갑 다 가자!
아! 아, 망했어요. 울트라 슈퍼 레어 나온 뒤로 레어가 이렇게 줄줄이 비엔나로 나온다. 어, 끝났단 얘기입니다. 어, 끝났단 얘기예요. 어, 너는 근데 써야 돼. 어, 너는 라메, 라길이니까. 어. 이거 울트라 슈퍼 레어 한 장 주고, 어, 울트라 슈퍼 레어 한 장 주고 이거 레어 줄줄이 비엔나로 나오면 끝났단 얘기입니다. 이거. 이거 이 이후로 한 이십 장 더 갈아야 돼요. 어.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자, 좋아요. 절반 갑시다. 열 장 중에 절반. 어, 열 장째 나왔죠? 음, 다섯 장, 다섯 장부터 다시 시작이야. 방갈해가지고, 어, 다섯 장부터 시작이야. 이거는 그냥 안전빵으로 넘어가, 넘어가, 그냥 넘어가. 그렇지. 너가 마미니? 너가 마미니?
어, 그래, 너 엄마. 너네 엄마. 어,
너네 엄마가 제일 필요해. 너네 엄마가 제일 필요해, 마미야. 어, 마미. 어, 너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고의 이렇게 안 갈아. 어, 인질 아니야. 인질 아니야. 너네 엄마야. 너네 엄마야. 어. 너네 엄마야. 좋았어. 이제 마미도 나왔고. 어, 완벽해. 완벽해. 모든 시나리오로 완성됐어. 이제 결과만 나오면 돼. 엔딩컷만 나오면 된다.
근데 가, 가자, 가수라, 가수라, 마미, 다, 마미?
어. 누구세요? 누구시죠? 전 마미를 찾았는데, 전 엄마, 엄마를 찾았는데, 누구시죠? 아, 근데 이래 갑법사잖아. 아, 이런 칙셔 칙셔. 아, 좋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저에게는 네 장이 남아있습니다. 네 장. 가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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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오늘 진짜로 저희 어머니한테 전화 왔어요. 어, 진짜로 오늘 전화 왔어. 어, 오늘 진짜 실제, 실제 전화 왔거든. 저희, 실제 저희 어머니한테. 어. 엄마, 엄마, 엄마 아침에 전화했잖아. 엄마, 엄마 아침에 전화했잖아. 전화했잖아. 으! 나 뉴구나. 어, 그래 그래. 너는 그래도 엄마 데려왔으니까 칭찬해. 어, 넌 엄마 데려왔잖아. 칭찬해. 어, 칭찬해. 어. 엄마 데려와. 엄마 데려와. 엄마, 엄마가 보고플 때 엄마 사진 건 한 장 <laughs> 남았습니다. 아, 근데 레어 줄줄이 나오는 거는 어, 끝났다는 얘기야. 어. 아, 레어는 다 모았는데 슈퍼 레어도 다 모았어요. 저 슈퍼 레어도 저거 큐베 하나밖에 없는 거죠? 슈퍼 레어도 큐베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 큐베 하나밖에 없죠. 그럼 저 rare super rare 다 모았어요. Rare super rare 다 모았습니다. 아, 이제 ultra super rare만 마미 하나만 딱 떠주면 되는데. 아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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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한 장에 모든 걸 걸어본다. 엄마, 엄마, 마미, 마미, 마미,
마미! 마미 제발 please 마미! 마미 coming! 마미 coming! 아!
아, 이 자식, 자식, 갈아버릴 수도 없고, 이거. 좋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오늘 저는, 어? 아, 잠깐! 신에게는 아직 초의 한정 삼십 개가. 엄마의 큰 그림이었군. 좋았어. 마미의 큰 그림이었어. 마미의 빅피처였다고. <laughs> 이 삼십 개는 뽑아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 삼십 개는 뽑아도 상관없는 초의 한정이기 때문에 좋았어. 신에게는 아직 한 장이 더, 한 장이 더 남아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든 기운을 모아주세요. 모든 기운을 모아주세요. 어, 잠깐만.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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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그거 뭐지? 나와라 음악이 뭐지? 아, 나와라 음악 그, 그게 모르겠는데.
아, 그런 걸 찾아왔어야 되는데. 아, 일단 그건 못 찾겠네. 지금 당장 못 찾겠으니까. 음. 어, 그렇지, 그거지. 그거, 그 음악인데. 아, 코아지리 감사드립니다. 천원 고맙습니다.
나와라요!
감사드립니다. 아, 코마치님 오늘 미션과 어, 영도원 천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호마치님 덕분에 나옵니다. 이거 나옵니다. 느낌 있어. 살아있어. 어, 주문까지 외웠어.
나와라! 나와라요! 제발! 하나 엄마! 아!
이 녀석은 고대가 붙어있기 때문에 넣긴 넣어야 됩니다. 어, 가를 수가 없어요. 아, 이럴 수가. 어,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아쉽지만, 근데 또 좀 좋은 의미는요, 이제 레어 줄줄줄줄줄줄이 줄줄이 한 아홉 장 레어 나오다가 열 장째에서 지금 슈퍼 레어 하나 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다음 확정 뽑기 때 반드시 ultra super rare가 두 장 이상, 어, 초회 한정 뽑기에 열한 장이죠. 열한 장에 두 개 이상 나온다는 그런 어, 예상을 심심치 않게 해볼 수 있다. 어, 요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그래도 저는 오늘 사야카 뽑았습니다. 사야카? 사야카. 어.
크흠.
아, <laughs> 고마, 고마치님 천원 고맙습니다. 어, 주문까지 <laughs> 외워주셨는데, 어, 안타깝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뭐지? 뭘 뽑았는데 다섯 개를 또 주지? 아, 아, 레어들. 아, 좋아요. 그렇지. 초에 삼십 개 쓴 거, 얘네들이 보충해주네. 아주 좋고요. 어, 깔끔하고요. 그렇고요. 어, 아, 좋아요. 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열 개 또 보충. 바로 그냥 통조림 보충해주는 클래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샤야카는 얻었습니다. 그래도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네요. 어, 어, 빈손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고, 캐 좋아요. 이거 콜라보 캐릭터들이 몇 개야. 어, 몇 개야 콜라보 캐릭터들 아주 좋아요. 일단 얘는 콜라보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의미로다가 어, 이제 더 이상 못, 못 뽑는 애잖아. 어, 더 이상 못 뽑는 애니까 얘 하나. 어, 그 다음에 이게, 어, 얘는 아니구나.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이고, 어, 좋구나. 일단 샤야카가 저는 이 단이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이 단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십까지만 업그레이드 할게요.
짜잔! 샤야칸 고양이. 마법소녀 마도카의 마기카의 참전. 힐링의 소망을 계약의 주문을 한 마법소녀. 체력적으로 공격력이 상승 딱 한번 살아남을 수 있다. 범위 공격. 그렇군요. 일 단 모습 한번 보고 이 단 모습 한번 보고 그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뽑기는. 아, 그래 괜찮아요. 제가 딱 그 생각했던 딱 그거야. 어, 오늘 하나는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나와야 된다 이거였어요. 어, 레어 티켓 가른 걸로 뭐 어떤 게 됐든 하나는 추가를 해야 된다. 왜냐면 저기 이번에 일주일 뒤에 열리는 그 뭐죠? 그, 그 마녀가 무슨 마녀지 그게? 아무튼 센 거. 발푸르기스를 잡아보라고요? 아, 그럴까? 십 레벨로 잡을 수 있나 근데? 하긴 애가 많이 약하긴 한데 십 레벨로 못 잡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지금 경험치 갈기가 싫어가지고 제가 경험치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어. 호두까기, 아, 호두까기 마녀, 어, 호무릴리, 어, 그거 그거 잡고 싶어가지고 어, 제가 또 없으면 또 힘들잖아요. 음. 어, 일단은 여기서 다 나와봐봐. 어. 그 다음에 요것도 요것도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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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요것도 얻었어요. 어, 어디니? 출석 보상으로 받는 애. 호무라, 호무라인가? 호무라. 아, 죄송합니다. 아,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호무라 어딨지? 그거? 얻는 거? 얘인가? 아니잖아. 얘는 뽑은 애잖아. 어, 이런 애가 하나 더 있는데? 근데 출석 보상으로 받았는데? 아, 이엑스예요? 아, 미안합니다. 음. 아, 몸이 안 좋아가지고 정신이 없네. 어디, 아, 여기 앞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어딨니? 호무라. 호무라 어딨니? 난 널 분명히 얻었어. 어, 사쿠라가 아닌데? 어? 여기 있다. 아, 호무라를 얻었습니다. 꼬마 마법소녀 호무라. 딱 요렇게 하면 냥콤보 온 전투 효과가 아닐 텐데? 맞나? 아니구나. 특수, 특수, 특수 능력. 여기 밑으로 가면 어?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있네요. 베스트 프렌드 마녀 킬러 효과. 어? 궁구. 어, 요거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마녀, 어, 세 가지 마녀 나올 때 이거 확률로 주는 거, 우리 요거, 어, 마도카랑 그리고 호무라, 호무라랑 출석 보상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어, 발동, 음, 발동시키고, 그 다음에 어쨌든 우리는 요걸 보기 위해서 가는 거죠. 어, 요걸 보기 위해서 가는 거니까. 짠, 어디 있니? 샤야카? 음, 샤야카, 어, 샤야카를, 샤야카 일단 모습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사천이백삼십 원입니다. 사천이백삼십 원이고 능력치는 나중에 좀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다 뽑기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능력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베스트 프렌드 마녀 킬러 효과. 음. 여러분들 이거 꼭 그 호두까기 나오기 전에 꼭 이 녀석도 꼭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천이백삼십오 볼트가 설마 성 한 번에 터지긴 않지, 않겠지? 성 한 번에 터지는 건 아니겠지? 이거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 출석 보상 얻은 건데? 어. 아, 바주카, 얘 바주카를 들고 다니네, 호무라가. 어. 일단은 요 녀석 뽑은 녀석, 아니 출석 보상으로 받은 녀석 한번 보여드리고. 붕!
붕! 아, 좋아요. 아프지 않아요? 자, 갑니다. 사야카 가자! 어, 상당히 좋은데? 어, 퀄리티는 진짜 좋아. 콜라보 진짜 이렇게 만들어주는 회사가 어딨어. 아, 아, 나 좀 가고 싶어. 그러나 뚜벅이인 듯. 어, 사야카 뚜벅이인 듯. 아우, 가고 싶어. 아!
호무라한다! 호무라, 그걸 죽여버리다냐! 안다.
아니, 이런 미친놈아. 아, 공격 모션만 봅시다. 어, 공격 모션만 봅시다. 어, 냥콤, 냥콤 빼야겠다. 어, 그냥 이제 호무라 이렇게 생겼다는 건 보여드리고, 이거 레어 캐릭터, 이거 공짜로 주는 레어 캐릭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어, 이번 콜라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어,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음. 아, 이렇게 옆구리에, 어, 치골에다가 손 올렸다가 이렇게 하면 후려치는 거 모션 너무 단순하다. 어, 이 단은 용서 못해. 이렇게 하면 <laughs> 이거 완전히 그 페이트급 아니냐 이거? 어, 어, 좀 이게 좀, 아니 캐릭터 자체 일러스트 이런, 이런 퀄리티는 좋은데, 아니 공격 모션을 왜 이렇게 신경을 안 쓰지? 공격 모션을 너무 너무 단순하잖아. 애니메이션에도 이렇게 해요? 애니메이션에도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거리면서 공격합니까? 어? 이게 이게 힘이 없어. 얘가 타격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 아 몰랑? 아 몰랑 아니죠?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라도 만들어주지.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안 되겠어. 이 단인 이 단 좀 기대해 봅니다. 어, 이 단 좀 기대해 봅니다. 어, 냥콤을 뺄게요 좀. 아우, 냥콤 더럽게 세네 이거. 어, 왜 이렇게 세냐? 솔직히 냥콤보만 있어도 그냥 깨겠는데 이거. 샤야카 없어도. 자, 사야카의 고양이 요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그지. 그러니까 겐지, 겐지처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휘둘러주는 정도는 해줘야 될 텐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고양이 모습은 어떨 것인가? 설마 똑같은 모션에 고양이 하나만 어깨 딱 올라가 있으면 진짜 소름. 진짜 개소름. 소름. 소름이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으로 단독으로 과연 이 기계장치, 아, 무대장치구나. 기계 무대장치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울트라 슈퍼레한 이름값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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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 성 괜찮네. 어, 근데 성 한 다섯 방이면 끝나겠는데? 성 다섯 방이, 사야카, 안 돼! 성 다섯 방이면 끝난다. 야, 빨리 가라! 성 여섯 방이면 끝난다. 이 삼만 들어간다. 이거 큰일 났다. 하! 아씨, 똑같네. 눈은 깜빡이긴 하는데. 하! 어, 세요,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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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오, 세다. 오, 두 번 휘둘렀는데. 하! 어, 성 안 맞아. 어, 세네. 양콤보 없는데도, 와, 쏠아버리지. 와우, 대박. 이야, 세다, 세다, 됐다. 어, 호두 깎기, 호두 깎기, 호두로 까버려야지, 그냥. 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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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어, 좋아, 좋아. 저는 어, 마음에 드네요. 그 사거리도 그렇게 짧아 보이진 않는데? 어, 사거리도 그렇게 짧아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어, 샤야카로 그냥 어, 그냥 네 번 휘둘러가지고 끝내는 클래스. 어. 냥컴스버 원펀맨, 와우, 대박이다. 아무튼 근데 아, 모션 좀 제발 좀. 아니면 좀 이렇게 찰랑찰랑 거기, 아, 어떻게 주름치마가 저렇게 딱 붙어있냐고. 주름치마가 이거 팔랑팔랑 해줘야지. 하하, 이거 구려? <laughs> 아니, 구리질 않고요. 어, 구리질 않고, 어, 뭐랄까 좀 모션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능력치라든지 이런 건 자세히 안 봤지만 어쨌든 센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데, 사거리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아, 이거 너무 모션이, 공격 모션이 너무, 아유, 뭐야 이게. 호미질하는 것 같다. 호미질. 어. 호미, 이게 칼질하는 게 아니고 호미질하는 것 같아. 어. 아, 좀 안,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저는 뭐 호두깎이 깔 때 호두로 까버릴 거니까, 어, 그 용도로만 쓸 거니까 괜찮아요. 그럴 용도로 요거 하나 나왔다? 스물여덟 장 중에 약간 흑우 냄새 나지만, 어, 약간 흑우 냄새 나지만, 어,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 어, 일단 저는 사야카 먼저 얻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다음 확정 뽑기 때 이제 이천칠백삼십칠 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확정으로 마미 마도카를 노려보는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지금 레어 티켓 스물여덟 장 갈았고요. 이제 그 배열이 돌아가니까, 어, 확정 뽑기 때 한 또 스무 장 이상 또 뽑게 되면 <laughs> 설마 그 스물두 장 중에서 안 나오겠어? 어, 그러면 총 몇 장 뽑는 거야? 오십 장. 이번 콜라보 때는 오십 장 뽑는 겁니다. 오십 장. 오십 장에서 마미 마도카 안 나온다? 어, 세이브 꼴 난다? 어, 그러면 저는 뭐 이제 콜라보 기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콜라보 기대하지 않도록 하면서 다음 콜라보 때까지 피똥싸게 모으는 일 없이 그냥 뽑으면 그냥 우-, 그냥 하고 죽 울고 죽게 다, 다 투자해야지. 어. 어, 페이트는, 아니 저기 콜라보는 믿을 게 못 된다. 어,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뽑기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발.